안녕하세요. 굴착기와 휠로더를 진단하고 처방하는 꿀닥터 시간입니다. 이번에 기획한 컨텐츠는 바로 요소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요소수 대란으로 인해 요소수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는 필수품이라는 것을 인지하셨을 것입니다. 꿀닥터에서 요소수 시스템에 대해 다뤘던 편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요소수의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두 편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요소수에 대한 모든 것을 준비하였으니 기대하시고 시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요소수란 디젤 엔진에 주입하는 수용성 액체입니다. 배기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현재 출시되고 있는 중형 장비 이상에는 SCR, 선택적 환원 촉매장치라고 불리는 배기가스 저감장치가 의무적으로 장착됩니다. SCR 시스템은 디젤 엔진에서 배출되는 물질 중 대기오염의 원인이 되는 질소산화물을 제거하기 위한 친환경 저감장치인데 여기에 사용되는 촉매 환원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SCR은 촉매 환원제를 시동이 걸린 디젤 차량의 배기가스에 분사해 질소산화물을 물과 질소로 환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인체에 유해한 질소산화물이 무해한 물과 질소로 바뀌게 됩니다. 이를 통해 엄격한 배기가스 규제를 만족하고 친환경적인 장비가 되는 것입니다. 요소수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제표준규격 ISO 22241에 따르면 무색 혹은 흰색이고 흡습성을 가지며 암모니아성 냄새가 납니다. 요소수의 함량은 32.5%가 표준 규격입니다. SCR 장치가 정상적으로 질소산화물을 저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요소 함량이 규격 범위 내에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엔진에서는 요소의 함량을 항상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함량이 일정 수준 미만 또는 초과 시 엔진 경고등이 점등됩니다. 그리고 요소수는 수용액이기 때문에 동결되는 것은 당연할 텐데요. 물보다 낮은 빙점을 가지고 있어서 영하 11도 이하에서 동결됩니다. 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요소수의 흐름과 관련한 시스템에는 동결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가 있습니다. 동결 방지 장치는 온도에 따라 자동적으로 동작되므로 날씨가 추운 겨울에도 걱정 없이 평상시와 같이 장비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장비에서 요소수가 부족할 경우에 어떠한 현상이 발생될까요? 요소수가 없으면 장비가 시동이 걸린 이후에 배출되는 질소산화물을 제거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소수의 잔량이 일정 레벨 이하일 경우 경고등으로 운전자에게 알려줘서 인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만약 보충 없이 계속 장비를 운영하여 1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그 시점부터 엔진 출력이 감소되도록 규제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요소수의 양은 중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SCR 시스템이 장착된 장비는 요소수 레벨을 계기판에서 확인이 가능하도록 중앙에 표시 부분이 있습니다. 요소수량과 관련한 경고가 발생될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계기판 기준으로 요소수를 보충하여 게이지가 20% 이상이 되도록 보충합니다. 그렇게 되면 관련 경고등은 소거됩니다. 이번 요소수 관리 1편에서는 요소수에 관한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중요한 내용이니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배출가스 중 질소산화물을 저감하는 SCR에서 촉매 환원제로 사용되는 요소와 물의 수용액입니다. 특성으로는 투명한 무색이었고 암모니아성 냄새를 가지면서 함량이 중요하다고 하였는데요. 얼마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32.5%였습니다. 요소수가 부족할 경우에는 경고와 함께 장비의 출력이 감소될 수 있으니 계기판에서 요소수의 잔량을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2편에서는 요소수의 다른 유익한 정보들을 구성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